머리 위가 쎄하다. 무섭다.
그니까.
아니, 언니, 저 포, 보트 아니, 아니야? 저거?
그것도 맞는데? 왜, 왜 안 떴지?
보트 맞는데 왜 설치가 안, 안 돼요? 이쪽 아니, 아니에요?
얘 보트가 아니네.
여기, 여기 보트가 아니네. <laughs> 잠깐만.
돌이네.
야간이라서 안 보이는데? <laughs> 아무 생각 없이 너무 뒤로 와버렸는데? 거기 건너편.
어, 여기다. 아,
어, 거기야.
그러네. 앞쪽에 있었네.
어, 어두워가지고. 아, 진짜?
어, 준비되고. 끝.
가자, 가자.
울타리 쪽.
내부는 클리어했거든?
음.
아군이 밟은 건가?
시간차 공격인가?
시간차 공격인가, 진짜?
아, 오케이.
안다면 올라가자? 어, 안 보였어, 내부.
어, 다시 올라갈게. 그리고 있었으면은 지금 아까 우리 쌌을 것 같아.
어,
위치가. 아, 있네.
그치, scav가 있네.
죽었나? 난 올라가는 중.
이거 아군이지, 올라가는 거.
어, 후레쉬다.
아닌데?
후레쉬다.
아니야, 언니.
유전에. 내 북부,
언니가 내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어, 어, 뭐야, 맞아.
그래! 유저 풀숲이야, 언니.
뭐야?
풀숲에.
여기?
어디? 어. 그래, 내 앞에 뭐가 자꾸
죽였다.
잡았다.
아우,
아, 나 진짜 탔다가. 아이고. 언니 차라리 이때 내려가서 수술하는 거 어때? 나 후레쉬도 안 켜가지고.
음,
저 주유소, 아니 뭐지, 뻐정 내려가가지고 수술 다 하고 힐도 하고 와서 먹자.
오케이. 아우, 다리, 씨.
<laughs> 음, 언니 그거 사다 줘야겠다. 이부프로펜이 좋아, 복스밤이 좋아?
아, 그냥 있는 거 쓰는 거여가지고.
아니, 그거는 수분이랑 물, 밥이랑 같이 빠지니까 들고 다니기 불편하잖아.
맞.
이부프로펜 줄까, 골든스타 줄까?
아, 아니야, 있어, 있어.
있어?
깜짝아. 아우, 씨.
Scav?
어. 아우, 놀래라, 씨.
그니까, 그러니까 아까 scav랑 나 근데 가방에 밥 있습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와, 진짜 놀랬네.
이거 우리 사이에 껴가지고 갑자기 어
그니까. 아,
진통제 빨리 야간에 앞에 보이냐고? 앞에 안 보이긴 하지.
수술하는 의미가 없어지고 있다. 배도 뚫리고, 다리도 없고, 정상인 게 없네요.
<laughs> 리얼로다가 저게 인생이지.
되는 게 없네, 생각대로.
인생이란 다 그런 법.
진짜 존버 혼난다. 더블유에이에스디 저거 다 뽑아버린다.
<laughs>
다신 게임 못해. 먹어, 먹어.
반무 반무
밥은 먹고 다니니?
다 먹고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오늘 안에는 탈출할 수 있겠지?
Maybe?
<laughs> 애가 왜 이렇게 홀쭉해졌니?
일. <laughs>
아, 아, 다, 다이어트 중이에요. 야, 그래도 일템 든든해서 좋네. 짤레와 두 개에, 카 하나에, 에이박 하나 남아있다. 진짜 조금, 고지가 눈앞인데. 진짜 고지가 눈앞인데.
<laughs>
한 번만 살려주세요. 한 번만 살려주세요. 지금 방송 보고 있는 사람들이 다들 빨리 나 살린다고 해줘야 돼. 빨리 살려해 투표해. 힐템 없다 이제. 끝났다. 어이씨. <laughs> 이거 죽이면 러시아, 러시아 불곰된다고?
아 너무 거지 같았어 아까.
그러면 그니까. 아니 나 올라가고 있다고 후레쉬를 켰는데 약간 음 아닌 것 같은 거.
응 아니야.
아니야, 딱 총이 아니어서 사이가가 아니고 일자 그 샷건 총이어가지고 아 이거 단행 언니 아닌데?
응,
아닌데 하면서 올라가 봤는데 아니더라고 진짜.
응.
그래서
그럼 쏘지.
쏠라 했는데 걔가 풀숲에 숨은 걸.
근데 안 보이긴 했어. 나도 그거 탄, 그거, 탄 불꽃 보고 쏜 거라.
응. 안 보여가지고 못 쐈지.
음.
단행을 혼자 놔두고 먼저 스태시 가면 어떡하냐고? 내가 가고 싶어서 갔어?
그놈이 찢었다니까, 우리를?
우리를 찢어놨다고. <clears throat> 뭐야?
맞아.